2021년도 숙련기술 전수자 선정 관련 온라인 설명 자료입니다. 마이스터넷 및 한국산업인력공단 공지사항에 등록된 선정계획 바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개요입니다. 선정 인원은 10명 이내입니다. 접수기간은 4월 1일 목요일부터 4월 21일 수요일 18시까지이며 접수 장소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지역본부 및 지사의 내방 또는 우편 등기로 신청 서류 일체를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지역본부 및 지사는 별첨 2를 참고하시면 되시며 접수하기 편한 지부지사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 직종은 3개 분야 92개 직종이고요. 별첨 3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서류 및 작성 시 유의사항은 후에 작성 서식과 함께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요건 및 추천 제한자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는 숙련기술을 보유하고 선정 대상 직종에서 공고일 현재 15년 이상 산업 현장에 종사하고 있는 자로서 숙련기술을 전수하려는 자를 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숙련기술 전수자로 신청하려는 자는 숙련기술을 전수받을 대상자를 1인 이상 추천해야 합니다. 신청 제한자는 중소기업법에 따른 중소기업 외 대기업 종사자, 숙련기술장려법에 따른 계속종사 장려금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이와 유사한 지원금을 지급받고 있는 자, 사무행정직, 교육훈련직, 연구직 등 생산 현장 종사자라고 볼 수 없는 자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정부 포상 업무지침 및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 운영 계획에 따라서 아래와 같은 경우에도 제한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8월 달에 결격사유 조회를 통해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숙련기술 전수자 및 전수 대상자 선정 절차 안내 드리겠습니다. 선정 절차는 크게 서류심사, 현장실사, 면접심사, 그다음에 최종 심사위원회 심의 선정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류 접수는 5월 중에 진행됩니다. 심사 기준은 전수자, 전수 대상자 표와 같고요. 서류 검토 결과 만점에 60% 이상을 득점하신 경우는 현장 실사 대상자로 선정합니다. 전수 대상자는 서류 심사 통과 기준을 충족하고 전수자가 현장 실사 대상자로 선정될 경우에 한하여 현장 실사 대상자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사는 6월에서 7월 중에 진행되며 공통적으로 제출 서류에 대한 현장 실사, 숙련기술 전수자의 경우 보유기술의 우수성, 전수시설의 적정성, 교육 장비의 적정성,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의 경우 도구 및 장비 사용의 숙련도, 공정의 능숙도, 신청 직종의 이해 정도 등을 현장 실사를 통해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사 결과 만점의 60% 이상을 득점하고 서류 및 현장 실사 점수 합산 결과 직종별 고득점 2명을 면접 대상자로 선정하고 있고요. 전수 대상자는 현장 실사 통과 기준을 충족하고 전수자가 면접 심사 대상자로 선정될 경우에 한하여 면접 심사 대상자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7월에서 8월 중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면접은 전수자 및 전수 대상자가 개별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면접에 참여한 심사위원회 3분의 2 이상이 적격 판정을 한 경우에 최종 선정을 위한 숙련기술장려심사위원회에 상정하고 있고요. 숙련기술장려심사위원회에서는 서류심사, 현장실사, 면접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심의를 거쳐 전수자 및 전수 대상자를 최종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부의 추천 제한 조회 후 적격자만 숙련기술 전수자로 최종 확정하고 있습니다. 추진 일정과 행정사항은 아래와 같고요. 중소기업 법의 기준은 별첨 1과 같습니다. 별첨 2는 접수기관 주소 및 연락처입니다. 별첨 3은 숙련기술 전수자 선정 분야 및 직종입니다. 제조 산업에 기반이 되는 분야 6직종, 산업 현장에 적합하게 창의적으로 응용 발전시킬 수 있는 분야 6직종, 세대 간 단절 우려가 있어 전수가 필요한 분야 80직종입니다. 별첨 4, 2021년도 숙련기술 전수자 대상자 신청인 구비서류 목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련기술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의 경우 총 28개의 서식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별로 필수적으로 제출하셔야 되는 서류, 선택적으로 제출하실 수 있는 서류가 조금 상이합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에 맞는 서식을 활용하셔서 서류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서류는 상기 구비 서류 목록 순번대로 작성하되 서식, 첨부물 순으로 정리하고 내용별로 분류할 수 있도록 변출지 등으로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수자 및 전수 대상자 신청 서류 작성 시 유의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청 서류 표지는 다음 이미지와 같고요. 신청 서류는 제본하시고 표지는 A4 백상지로 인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쇄는 단면 또는 양면도 가능하나 200페이지 이내로 작성하셔서 3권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세 부 중 한 부는 원본을 제출하거나 세 부 모두 사본을 제출하실 시에는 현장 실사에 반드시 원본을 제시하셔야 합니다. 서적 및 논문에 한하여 신청 서류에는 표지, 저자, 중요 부분 등을 5페이지 이내로 요약 발췌해서 첨부하시고 전체 내용은 반드시 PDF 파일로 USB에 저장하셔서 한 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 서류는 구분하여 각각 편철 제본해 주셔야 됩니다. 신청 서류 작성 시 유의사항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편 접수의 경우 접수 마감일까지 우체국 소인이 날인된 신청 서류에 한해서 유효하므로 접수 기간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별도로 서류 보완 기간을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서류 보완도 접수 기간 내에 해주셔야 합니다. 기재 내용이 잘못되거나 직인이 누락되는 등 자격 요건에 해당하는 제출 서류의 결격 사항이 있을 경우 심사에서 제외될 수도 있으므로 서류 작성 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숙련기술 전수자의 경력 산정 기준일은 숙련기술자 선정 공고일 3월 25일로부터 산정하고요. 15년 이상 근무하셔야 합니다. 경력 증빙 서류, 사업자 등록 증명이나 4대 보험 중 한 개의 가입 증명서 등은 공고일 이후 발급받은 것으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고자 하는 직종이 별첨 이 자료에 없는 경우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신청 서류의 착오 기재로 인한 불이익은 신청인의 책임으로 합니다. 구비 서류는 반드시 규정된 서식을 사용하셔야 하며 제출된 서류는 일체 반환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의 내용이 외국어로 기재된 경우에는 번역 후 공증하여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별지 1호 서식 서약서입니다. 서약서는 전수자, 전수 대상자 모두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 신청 직종, 성명, 생년월일, 소속 직위 등을 기재하시고 서명 날인해서 제출하시면 되십니다. 별지 2호 서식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이용 제공 동의서입니다. 1호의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사항은 필수 사항이므로 동의하지 않을 시에는 저희가 신청을 제한하고 있고요. 2호의 제3자 동의는 선택사항입니다. 미동의하셔도 신청 및 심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동의 여부 표시가 없을 경우에는 미동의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3호 서식은 다른 지원금 수급 여부 확인서입니다. 3호 서식 역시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 모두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요. 1번부터 4번 항목까지 기재해 주시고 다른 지원금을 지급받는 경우는 신고사항 부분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다른 지원금을 받지 않으실 경우에는 요 9번에 해당 없음이라고 기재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타 지원금을 지급받는 경우에는 숙련기술 전수 지원금 지급이 불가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별지 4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자 선정 신청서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 선정 신청서는 전수자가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요. 총 종사 기간은 직종의 생산 업무를 종사한 전체 근무 기간을 기재해 주셔야 됩니다. 교육 및 훈련 업무는 제외합니다. 국가기술 자격란에는 최상위 등급만 기재해 주시면 되시고, 기능경기 입상 경력란 역시 최상위 입상 경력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주요 종사 사항은 신청 직종과 관련한 직종에서 종사한 기간, 소속, 종사 업무 내용을 정확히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서식 아래쪽에 첨부란에 병기된 1에서 5의 내용은 신청서 구비서로 대체되므로 별도로 첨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별지 5호 서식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 추천서입니다. 추천서는 전수 대상자 신청 서류에 제출하셔야 되는 서류이고요. 국가기술 자격란에는 신청 분야에서 취득한 최상위 등급의 자격을, 기능경기 입상 경력 또한 최상위 입상 경력을 기재해 주시면 되십니다. 추천 사유란에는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로 추천하게 된 직접적인 동기 또는 배경을 숙련기술 전수자가 간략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추천자는 숙련기술 전수자입니다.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가 2인일 경우에는 각각 1부씩 작성하여 별도의 서류를 편철해서 제출해 주셔야 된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를 2인 이상 추천하여 모두 선정된 경우에도 전수 지원금은 1인에게만 지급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별지 제6호 서식은 프로필입니다. 프로필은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 모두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요. 면접 심사 및 숙련기술 장려 심사위원회 심의 참고 자료로 활용됩니다. 또한 선정 후 보도자료 배포 등 홍보를 위한 자료로도 활용되고 있으므로 정확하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적 요약 및 자기소개, 향후 계획 등은 예시대로 1페이지 이내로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별지 7호 서식 보유 기술, 숙련 기술에 대한 설명서 부분입니다. 보유 숙련 기술에 대한 설명서 역시 전수자, 전수 대상자 모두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며, 이 보유 숙련 기술에 대한 설명은 현재 신청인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 및 기술적 공적 등을 이해하기 쉽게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현장 실사 시 시연할 숙련 기술에 대한 내용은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가 신청 직종과 현장 실사 때 시연할 내용을 기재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시연할 내용은 핵심 보유 기술이 드러나고 본인의 숙련도를 드러내며 실제 시연 가능한 것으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유 숙련 기술에 대한 설명서도 1페이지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고 해당 자료는 현장 실사, 면접 심사 및 숙련기술 장려심의위원회 참고 자료로 활용됩니다. 별지 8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 교육 계획서입니다. 전수 교육 계획서는 숙련기술 전수자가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되며 2에서 5년 범위 내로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 연월일은 2022년 1월이며 최소 월간 교육 일수는 40시간입니다. 해당 내용은 작성 시 유의사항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별지 9호 서식은 전수교육에 대한 설명 자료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가 작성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 모든 내용은 심사 대상이므로 가능한 상세 구체적으로 성실하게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지 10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의 발전 계획서입니다. 이 역시 심사 대상이므로 상세 구체적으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지 제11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에 필요한 시설 장비 보유 현황이고요. 제12호 서식은 증빙 사진입니다. 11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자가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요. 12호 서식도 전수자가 작성하여 제출하시는 양식입니다. 작품, 작업 과정, 작업장 현장 사진이 각 4장씩 총 3페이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직종과 관련된 작품이라든지 상품을 대표적인 사진을 등재해 주시면 됩니다. 별지 13호 서식은 경력 총괄표입니다. 경력 총괄표는 전수자와 전수 대상자 모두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요. 신청 직종과 관련된 직종에서 근무한 총 경력에 대해 근무 기간별로 재직기간, 소속, 직위, 담당 업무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근무한 기간별 경력 증명서 또는 해산 경력 사실 확인 등이 서류가 첨부되어 확인된 경력이 하나의 저희가 경력으로 인정하고 있고요. 경력사항은 전수자의 경우 최소 요건이 15년 이상을 충족하면 경력사항에 관해서는 계량적으로 평가를 하지 않으므로 그 15년이 초과되는 경력사항을 증빙하는 것은 신청인의 자율적 판단에 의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14호 서식은 경력증명서입니다. 경력증명서는 전수자가 반드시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하고 전수 대상자는 경력이 있을 경우에 한하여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경력 재직증명서의 제일 중요한 건 이 붙임 서류인데요. 아래 서류가 첨부되지 않은 경우 해당 기간은 경력으로 산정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첨부하셔야 하며 아래 서류는 2021년도 공고일 이후에 발급받은 서류여야 합니다. 신청인과 대표자가 동일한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증명을, 신청인이 근로자인 경우에는 4대 보험 중 한 개의 가입 증명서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15호 서식과 16호 서식은 근무했던 사업체가 해산, 폐업 등으로 경력증명서 발급 기간이 없는 경우 활용하시는 양식인데요. 15호 서식의 경우는 신청인이 등기 임원 또는 사업주인 경우 작성해 주시는 양식입니다. 근무한 업체가 다를 경우 업체별로 각각 작성하셔야 하고요. 첨부 서류는 세무서 발행, 휴업 또는 폐업 사실증명원과 폐업 업체 등기부 등본을 반드시 첨부하셔야 하며 미제출 시에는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16호 서식은 신청인이 근로자인 경우에 작성하시는 양식으로 역시 근무한 업체가 다를 경우 업체별로 작성해 주셔야 되고 신청인의 4대 보험 중 한 개의 가입증명서를 첨부 서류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17호 서식은 기능경기 입상 경력 현황이고요. 숙련기술 전수자 및 숙련기술 전수 대상자 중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직종과 관련된 기능경기 대회 경력 중 금, 은, 동만 기재해 주시고요. 우수상, 장려상 등은 입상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인정 대상 기능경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재해 주시고 근거 서류로 상장 사본 또는 입상 확인서를 반드시 첨부해 주셔야 됩니다. 18호 서식은 국가기술자격 취득 현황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 및 전수 대상자 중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신청 직종과 관련된 기능장, 산업기사, 기능사, 기능사보 취득사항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기술사나 기사는 제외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서식 관련해서도 근거 서류로 자격증 사본 또는 자격 취득 확인서를 첨부해 주셔야 됩니다. 별지 19호 서식은 기타 숙련기술 보유 정도 인정 실적 현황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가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신청 직종과 관련된 지방자치단체 및 중앙행정기관장이 선정하는 숙련기술인, 또 보유기술과 관련이 있다고 판단되는 입상실적, 자격 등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역시 기술 보유 증명서 또는 선정증서 사본 또는 확인서를 반드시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0호 서식은 각종 포상 내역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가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신청 직종과 관련된 정부 포상, 수상 내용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 명의의 수상 내역만 해당되고요. 단체 수상은 제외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거 서류로 상장 사본 또는 포상 확인서를 첨부해 주셔야 하며 공고일 기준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21호 서식과 제22호 서식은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등록 실적 현황입니다. 두 개 모두 숙련기술 전수자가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는 거고요. 신청 직종과 관련한 특허 등록 실적 그리고 디자인 실용신안 실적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특허 출원은 인정되지 않고요. 특허가 등록되어 있어야 됩니다. 또 신청인이 발명자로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출원 중이거나 거절, 무효, 취하, 포기되는 경우는 제외합니다. 발명자가 1인인 경우에는 단독으로, 공동인 경우에는 괄호, 공동으로 표기하고 괄호 안에 공동 명의 인원수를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원수 미기재 및 증빙서류의 참가 인원 확인 불가 시 점수 부여가 불가합니다. 이 단독 공동 표시에 관한 부분은 실용신안 디자인, 서적, 논문, 기타 실적 작성 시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거 서류로 등록증 사본, 소멸된 경우에는 등록 원부와 발명 내용 성명서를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용신안도 유사하고요. 신청인이 고안자 창작자로 등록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 근거 서류로 등록증 사본 및 발명 내용 설명서를 첨부한다는 점, 두 가지 실적 모두 공고일 이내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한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별지 제23호 서식은 서적, 논문, 저술 현황 양식입니다. 23호 서식은 숙련기술 전수자가 해당되는 경우에 작성해 주시는 서식이고요. 서적 또는 논문의 서적은 출판 번호 또는 ISBN이 표기된 서적만 실적으로 인정하고 있고 원문 전체 내용이 확인 불가하거나 미사용 도서, 저작권 침해 등의 경우에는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사실 발견 시 심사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10년 이내의 실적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24호 서식은 기타 실적 현황입니다. 날짜와 관계없이 우선순위에 따라서 작성해 주시고요. 최대 작성 제출 건수는 20건으로 제한합니다. 20건을 초과하는 실적은 심사에서 제외하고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실적에 해당하는 것들은 아래와 같은 내용들인데요. 제안, 제품 개발, 공정 단축, 경비 절감, 불량률 감소 등을 통한 공정 개선 또는 품질 개선 실적, 신청 직종과 관련된 문화상품 개발, 전시회, 발표회 개최 및 출품, 전국 규모 대회 공모전 입상 등의 실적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관련해가지고는 해당 소속 업체 대표의 직인을 받은 것에 한하여 인정하고 있다는 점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의하실 거는 전시회 실적에서 단독은 개인전 개최를 말하며 작품을 단독으로 제작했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 좀 많이들 헷갈려 하셔서 안내로 다시 한번 기재해드렸고요. 인원수 미기재 및 증빙서류의 참가 인원 확인이 불가할 경우에 점수 부여가 불가하다는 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실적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근거 서류, 소속업체 대표의 확인서라든지 전시회 참가 확인서, 입상 확인서 등을 반드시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 내용과 수준이 확인이 가능하도록 사진, 도록, 설명서 등을 붙임 자료를 첨부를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타 실적 역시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25호 서식은 중소기업 기술지도 학교 강의 교육지도 실적 관련 양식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자가 해당되는 경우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제조업 기반 분야나 산업현장 응용 발전 분야의 경우는 신청인이 소속된 업체 이외에 타 중소기업에서 신청 직종의 기술 전수를 목적으로 기술을 지도한 실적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세대 간 단절 우려 분야에서는 초중등교육법 및 고등교육법에서 인정하는 학교에서 신청 직종 관련된 강의, 교육 등의 실적을 기재해 주시면 되시고요. 근거 서류는 참여한 실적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서류 원본 또는 사본을 사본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공고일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회봉사활동 실적 관련 설명드리겠습니다. 쪽에 사회활동 실적 현황 작성 시 유의사항은 신청 직종과 관계없이 봉사 실적을 기재하실 수 있고요. 자원봉사활동의 인정 단체와 인정 범위는 표와 같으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금전적 기부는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근거 서류는 봉사활동 기간, 봉사시간, 봉사 참여 횟수, 활동 내용 등이 명기된 사회복지 자원봉사 실적 인증서 원본 또는 사본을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공고일 기준 이것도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하고 있고요. 별지 제 27호 서식과 28호 서식은 전수 대상자분이 활용하실 수 있는 서류입니다.
27호 서식은 신청 직종과 관련된 공모전, 경연대회 입상 실적을 기재해 주시고요. 이 역시 본인 명의의 수상 내역만 해당되고 단체 수상은 제외됩니다. 기술 보유 증명서 또는 선정증서 사본 또는 확인서를 반드시 첨부해 주시고요. 28호 서식 관련해서는 신청 직종과 관련된 수상 내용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와 같고요. 여기에도 근거 서류로 상장 사본 또는 포상 확인서를 첨부해 주셔야 되고 두 개 다 공고일 10년 이내 실적만 인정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